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매물대가 보여지는 테슬라 일봉 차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면 말씀드렸던 중요 저항 라인 위로 완전히 지금 올라서고 있는 모습이 캔들로서 보여지고요. 자, EMA 5도 EMA 20 라인 위로 지금 올라 있는 모습이 보여져 있습니다. 자, 앞으로 60과 120 라인 위쪽으로 EMA 5가 다시 상향 돌파를 하면서 계속 위쪽으로의 방향을 잡고 올라가는지, 자, 이 부분을 주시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현재 이곳에서의 지금 안착이 되고 한번 눌림이 난 후에 다시 rebounding 재상승을 하여, 자, 요 라인 위쪽으로 올라서는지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요 라인의 수치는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미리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라인 위로 올라섰을 때 이쪽에서 안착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거래량은 계속 터지지 않고 있죠. 자, 거래량 터지는 그 타이밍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PNF 차트 보시면 PNF 차트에 지금 빨간색 막대가 계속 상승 위쪽으로 방향 진행형 중이고요. 자, 오른쪽에 파란색 막대가 생성되기 전까지 어디까지 올라가서 또 브레이크가 잡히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또 전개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 관련해서 또 주요 부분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미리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지금 현재 거래량 같은 경우 이 거래량 세력들의 움직임이 조금 심상치 않습니다. 지금 왔다 갔다 한 이 수치 변화를 보시면 조금 강하게 한번 세력이 빠지던가 세력이 들어올 확률이 있어 보이는데요. 지금 현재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세력이 들어오는 쪽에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치킨 멤버십 가입해주신 딴짓의 총량님, 전설태뉴님 멤버십 가입을 축하드리며 감사합니다. 치킨 멤버십 이상 새로 가입하신 회원님들은 멤버십 게시판 사용이 가능하시며 도군TV 채널 클릭 후 커뮤니티 가셔서 바로 보이는 게시물만 확인하지 마시고 게시판 화면 내려가며 여러 중요 게시물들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 멤버십 영상을 통해 앞으로 테슬라 주가 전개 상황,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으니 치킨 이상 회원님들은 멤버십 영상 확인해 보시고요. 테슬라 차이나 티엔푸 신지역에 중국 최초의 친환경 에너지 저장 공간으로 명명된 테슬라 매장이 첫 오픈을 하였습니다. 이 매장에서는 가정용 충전기, 슈퍼차저, 태양열 패널, 메가팩 파월 등을 소개하며 앞으로 중국에서의 테슬라 에너지 사업의 가속화를 암시합니다. 테슬라 메가팩토리도 중국에 건설이 되죠. 앞으로 에너지 사업의 빠른 성장을 기대해도 좋을 듯 싶네요.
자, 이번 주에는 GDP, PCE, 고용지표 등 주요 지표들의 발표가 있습니다. 관련해서 멤버십 게시판에는 결과와 상황 설명해드릴 예정이고요. 현재 부채 한도 협상이 delay가 되고 있는데 이에 따른 시장 분위기도 오락가락할 수 있으며 결국은 타결이 되면서 증시의 분위기도 긍정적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편안한 밤 보내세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